안녕하세요. 저는 가로등입니다. 제가 생기기 전 사람들의 모습과 생긴 후의 모습이 많이 달라졌어요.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과 함께 제 친구들도 많이 생겼어요. 사람들이 더 많이 좋아하겠죠?
뉴스 속보입니다. 오늘 밤 이백 년에 한 번 볼 수 있는 유성이 우리 지구를 지난다고 전해드렸지만 저희 지구는 유성보다 밝아 볼 수 없다고 합니다. 다음 속보입니다.
아빠, 저희 오늘도 별 못 보는 거예요? 저 꼭 한번 별 보고 싶어요. 이 도시에선 별이 보이지 않아요.
그렇단다. 정말 예쁜 모습이지? 너가 태어나면 꼭 보여주고 싶었단다. 아빤 어렸을 때는 밤하늘이 무척 아름다웠지. 그런데 요즘엔 밤 같지 않게 밝아서 별이 거의 보이지 않는구나.
아씨, 오늘 엄마랑 또 싸우고 왔어. 밖이 너무 밝아서 잠을 못 자니까 괜히 엄마한테 짜증만 나고 예민해져서 사소한 일에 화내는 것 같아. 엄마께 너무 미안해.
아, 너도 그래? 나도 요즘에 잠을 너무 못 자는 것 같아. 수업 시간에 피곤해서 집중하기도 힘들어. 어떻게 하면 좋지?
어떻게 하면 좋지?
길을 잘 모르겠으면 등대를 보고 따라오면 된단다.
도대체 등대가 어딨는 거지? 다 등대같이 밝아서 모르겠어.
사람들이 더 좋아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제 친구들은 점점 늘어만 가요. 어떻게 하면 좋죠?
해결할 방법은 있어요. 누구든 다 참여할 수 있는 쉽고 좋은 방법이에요. 첫 번째, 불필요한 불은 꺼주세요. 학교 끝나고 오면 옷 입으러 방으로 들어갔다가 화장실도 갔다가 컴퓨터도 하다가 거실에 앉아있으면 방, 화장실, 부엌, 거실 등 사용하지 않는 곳까지 켜있지는 않나요? 불은 항상 필요한 데만 사용해주세요. 두 번째, 각 지역에서 열리는 공모전에 나가 많은 사람들에게 빛의 필요성과 문제점을 알려주세요. 세 번째, 매년 삼월 마지막 토요일에 열리는 지구촌 불 끄기 행사를 잊지 말고 기억해주세요. 아무리 좋아도 뭐든 적당히, 너무 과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. 우리 서로 노력해요.